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엔 두 눈 똑바로 떠야겠군.
반갑습니다.
난 표적을 놓치지 않지. 새 사람이 된 기분이고. 미안하다. 명중이다. <laughs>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죽음에서 벗어날 순 없다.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
측면을 치겠다. 죽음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어두운 한 걸음. 흉조가 나타난다.
시스템 해킹 완료.
내게 남은 건 명예뿐이다. 반드시 찾고 말겠다.
쓰러져라. 나쁜.
노방가다.
Sistema comprometido.
노방가다.
또다시 전쟁을 향해.
목표를 포착했다.
숨을 수는 없다. 네 뒤를 봐주지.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해킹 완료.
탐색 중이다.
Apagando las luces.
숨을 수는 없다.
꼼짝 마십시오. 버티겠습니다.
인류의 족쇄를 열쇠를 찾아내야
수 없습니다.
내게서 도망칠 수 없어.
스타디움에 입장하겠습니다. 시작은 밀기를 시작할 준비 됐나요? 여러분만의 수호천사 메르시입니다.
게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관중들이 환호하고 있군요. 관중 여러분, 기다렸던 경기가 시작됩니다. 무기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이 바로 팀의 전략을 준비할 시간입니다. 스타디움에서는 누구나 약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프로들이 선택한 예시 빌드로 게임의 첫 단추를 끼워보세요. 강력한 파워를 갖출 시간입니다. 파워는 빌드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이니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라운드가 곧 시작됩니다. 경기장이 부르고 있습니다. 이제 20초 남았습니다. 무기고가 곧 닫힙니다. 3, 2, 1. 이제 바로 시작합니다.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다시 젊어진 기분이야.
강화됐다.
10초 뒤 임무가 공개됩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연결을 유지하겠습니다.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이 신세는
편히 쉬오.
어디 한번 볼게요. 당신 곁에 있어요. 힘을 증폭해드리죠.
아니, 여기서 안전해.
저기 있습니다.
뒤에 징표를 겨눠야 하는 법이지.
치유의 물결, 연결. 저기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없습니다.
강해진 기분이 드나요?
잘하고 있어. 이대로만 하자고. 뒤에 적이
적이 절 공격해요.
오리사가 룸바디를 빛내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강화 개시.
앞으로 나오시지.
제가 지원해드리죠.
캐서디가 도전에서 승리합니다.
이게 바로 팀워크죠.
고마워요, 의사님. 고마워, 의사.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거의 막바지에 왔습니다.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고맙군.
뭐든 해봐!
완전히 제압당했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제발 그만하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60초 남았습니다.
전술 조준경 활성화.
아나아마리의 활약이 놀랍군요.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부르셨나요?
승리에 거의 근접했습니다.
도우러 왔습니다.
연기가 있는 곳에는 불이 있는 법이지.
이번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앞으로 나오시지.
점수를 보겠습니다. 1대 0.
승산은 없음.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경기였습니다. 이 다음은 쟁탈을 준비하세요. 정비할 시간을 갖겠습니다. 치열한 경쟁입니다. 과연 누가 압박을 이겨내고 정상에 오를 수 있을까요? 경기 시작까지 이제 20초 남았습니다. 라운드 시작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진찰을 시작합니다.
이게 필요할 거야.
3, 2, 1. 지금 시작합니다.
힘이 느껴지시나요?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10초 후 거점이 열립니다.
적이 절 공격해요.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아직 세상일 수 없어요.
거점이 활성화됐습니다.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서칭할 자를 잘못 골라.
I'm Diana Jackson. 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
아직 안 끝났나 보군.
자존심에 큰 타격을 줍니다.
저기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이쪽입니다. 강화 개시.
적 출현. 이거 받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날개만 보고 속지 마세요. 이 천사는 주먹도 날립니다.
치유의 물결 연결. 엄호해주세요. 힘을 증폭해드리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오리사의 눈부신 플레이.
제 위치로 돌아가야 합니다.
적을 포착했다.
제가 지원해드리죠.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서두를 거 없잖아. 고맙습니다. 다음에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앞으로 나오시지.
목표를 포착했다.
뒤에 너희를 지켜본다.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메르시가 기적 같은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전술 조준경 활성화.
공격력 상승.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
전 소중하니까요.
이게 필요할.
여기 적입니다.
오리사가 눈바디를 빛내고 있습니다.
전 강력한 힘을 선사하죠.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참 친절하기도 하지.
이리 오세요. 치료해드릴게요.
내가 지원한다.
도와주세요.
추가 시간입니다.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캐서디의 놀라운 플레이!
앞으로 나오시지.
저기 저기 있습니다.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라운드 승리입니다. 점수 2대 0.
기다리시지.
누가 경기를 주도했는지 보시죠. 다음으로 밀기입니다. 팀들이 준비를 시작합니다. 모든 선택이 중요합니다. 치열한 경쟁입니다. 과연 누가 압박을 이겨내고 정상에 오를 수 있을까요? 라운드 준비 시간이 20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라운드 시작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움직이지 마십시오.
3, 2, 1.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임무 개시. 함께 헤쳐나가시죠.
도와드리겠습니다.
고마워 이제.
거점이 열릴 때까지 10초 남았습니다.
꼼짝 말라고.
도와주세요. 강화 개시. 이쪽입니다.
캐서디가 교전에서 승리합니다.
바리케이드를 밀고 있습니다.
실례 좀 하지.
완전히 제압당했습니다.
용감합니다.
참 친절하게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힘이 생겨. 기다리시지.
부르셨나요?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고마워. 악당들이 불안해자고.
여기 적입니다.
고맙습니다.
열기 확인.
앞으로 나오시지.
저기 있습니다. 전 강력한 힘을 선사하죠.
막바지에 왔습니다.
적을 쫓아주세요. 강화, 개시, 바이탈을 끌어올립니다. 적들이 미는 걸 막아야 해요. 제가 일으켜드리죠. 진찰을 시작합니다.
적을 포착했다. 도움이 필요하다. 게일 더머호.
최후를 맞이하십시오.
전술 조준경.
TSE를
모이라가 모두를 실험체로 만들고 있습니다.
의학기술은 놀라운 일들을 가능하게 하죠. 당신 곁에 있어요.
60초 남았습니다.
제가 상처를 봐드리죠.
놈들이 바리케이드를 움직이고 있어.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뭐? 뭐든 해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애쉬의 놀라운 플레이.
저들을 막아야 해요.
30초 남았습니다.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움직이지 마십시오.
부르셨나요?
내가 엄호하마.
앞으로 나오시지.
목표를 포착했다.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누구도 절 막을 순 없어요.
솔저 76가 맹활약을 하는군요.
고마워. 여기 적입니다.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내가 지루함.
라운드에서 승리하는군요.
악당 조심해.
점수 3대 0. 슈퍼스타들의 어마어마한 플레이. 다음은 격돌 시간입니다. 이번 라운드의 각 팀은 어떤 전략을 가져올까요? 치열한 경쟁입니다. 과연 누가 압박을 이겨내고 정상에 오를 수 있을까요?
경기장이 부르고 있습니다. 이제 20초 남았습니다.
역량을 끌어내 볼까요?
라운드 시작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강화됐다.
다음 거점을 차지하면 경기에서 승리합니다. 3, 2, 1.
강해진 기분이 드나요?
지금 시작 B거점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직 강화하고 있어요.
10초 후 거점이 열립니다.
앞장절이 몰아내자고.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이쪽입니다.
꼼짝 말라.
거점이 활성화됐습니다.
이게 바로 팀워크죠. 진찰을 시작합니다. 흉터 하나 없을 거예요. 쓰러지게 두진 않을 겁니다.
적 병력이 다시
힘을 증폭해드리죠.
날 후회하지 않을 거야.
메르시가 기적 같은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이리 와서 치료받으세요.
이게 전율이 흐른다는 느낌 같습니다.
이게 필요할 거다.
저한테 오세요.
가만히 계십시오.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지원 고마워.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거점을 차지했습니다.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지원하지.
C거점으로 이동합니다.
잘 자렴.
부르셨나요? 용케도 살아계셨군요.
거점이 열릴 때까지 10초 남았습니다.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끝까지
앞으로 나오시지.
거점이 열렸습니다.
쓴맛을 보여줘라.
제가 상처를 봐드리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제 괜찮을 거야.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전술 조준경 활성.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아우, 솔저 76가 사령관으로
아직 할 일이
목표를
돌아왔습니다.
많습니다.
포착했다.
이거면 되겠군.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앞으로 나오시지. 무방비 상태야.
힘을 선사해드리죠.
게일 더머홀.
고마워요, 미사야.
제가 지원해드리죠. 쓰러지게 두진 않을 겁니다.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제가 지키겠습니다.
공격하고 있어.
영원한 악은 따윈 없어.
여기 적입니다. 힘이 느껴지시나요?
가만히 계십시오.
진찰을 시작합니다.
모든
제가 고쳐드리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고마워할 것 없어요.
끝났습니다. 이렇게 승리를 쟁취하는군요. 다시 봐야 할 장면이 있습니다.